다시 하겠습니다. 아가도님, 피트님 매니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크루펀치님 안녕하세요. KR펀치인가? 아무튼 알겠어요. 잠깐만 어디 보자. 아리카토님을 매니저 임명하겠습니다. 긴스타투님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요. 이거 분명히 전 말씀드렸지만 시민 옮겨야 유닛 나옵니다. 시민 옮겨야 무조건 유닛 나와요. 제 유닛이죠? 저는 골리앗 4마리 나왔네요. 뭐 무난합니다.
Target designated.
뭐 처음에는 어차피 저글링이기 때문에 언덕을 잘 이용하면 되니까 뭐. 파괴선 좋네요. 저는 레디 받겠습니다. 레디 시작은 여기입니다. <clears throat> 이거는 모두가 시즈를 박아야 시작되는 거예요. 보면 이거는 아껴놔야 돼요, 나중에. 야, 이거 못 막았다는데 보라 누구냐? 아니 왜 안 뽑아? 왜 아껴놓는 거죠? 막을 것 같진 않는데. 그래, 막을 수 있을 거야. 보라를 아껴놓는 거였구나, 이 나쁜 놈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참고로 10분 후 유닛 다 파괴돼요. 10분 후면 유닛이 다 파괴됩니다. 타이머를 보시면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 시간이 지나면 유닛이 다 파괴됩니다. 자, 일단 스테이지 클리어했죠? 그러면 유닛을 생성하겠습니다. 됐죠? 중앙님은 그 상태에 가만히 있으세요. 어차피 유닛이 파괴되기 때문에 아껴.
Confirmed. Systems functional.
좋아. 울지와 앞바다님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히드라랑 같이 나올 거야. 조심해야 돼요.
Systems
아, 일단은 앞에다 이렇게 해놓고. 헤테파이님 정말 오랜만에 오셨습니다. 쓰게 맞죠? 보라 시작하죠. 보라님? 보라 왜요? 야. 아니 설명해도.
잠깐 하면 나옵니다. 나왔는데 마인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 쓰지 말고 아끼세요. 뭐 하는 거야? <clears throat> 다음 판 쉬어야 됩니다. 저는 일단 막았네요. 일단 막았고, 자 3분 기다리죠. 유닛 파괴되니까. 야, 너 트롤 잘하네요. 아, 이거는 타이머가 있기 때문에 더 어려워지는데 이 사람들이 왜 뽑은 거죠? 아, 모든 유닛을 파괴합니다. 시간은 라운드 끝나면 그게 아니에요. 이걸 런처 사용하는데 위에 시간 어떻게 지워요? 글쎄, 나도 몰라 그건. 나는 없는데요? 스타 시간 3분, 현실 시간 1분 30초라. 그렇군요. 아, 그렇구나. 근데 이거 2배속이어서 주황이 유닛 다 뽑아. 자, 10분이 지나서 다 파괴됩니다. 이런 식이에요. 시스템 두 마리 나왔네. 이건 이득이 아닌데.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된 이상 전 시즈를 박도록 할게요. 자, 유닛 나왔습니다. 이건 아껴놓을게요 일단. 아니, 아껴놓지 말자. 일단은 다음 판에 쟤들이 캐리할 수 있게. 자, 일단은 큰일 났네. 이건 큰일 났어요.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야, 조항아, 이거 큰일 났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하나가 막아야 해. 이거는 장기파리 소년님만이 하세요. 하나가 너무 믿을게. 망했습니다. 아, 그러게 내가 생각이 짧았네요. 다시 할게요. 이제 하는 방법은 알겠으니까 사람들이 이제 제대로 할 수 있겠죠?
소리 좀 적게 하면 안 돼?
어?
목소리 좀 적게 하면 안 돼?
그럼 안 들려. 어떡하지? 우리 전화.
언니가 일단 다 먹고.
<clears throat> 됐어. <clears throat> 됐어. 다시 할게요. 아까 내가 여기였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민을 공격해야 됩니다. 하나가 자리 잡고 싸우지 말고요. 저는 medic 4마리와 게이득이군.
Call the shot.
싸우지 마세요.
Need medical attention? Right away.
저는 게이득입니다.
I'm on the job. Need medical attention?
그다음 길막을 할게요.
Where does it hurt?
그다음 게이득입니다.
Right away.
I'm here.
고스가 봐가지고 그 다음에 옆에 Reaver.
Go on.
아주 좋군요. 그 다음에
Yes, sir.
레이드 박으세요. <clears throat> 9시 반. 이건 아직 뽑지 마세요. 렉 있는데? 물량 렉인지 몰라도 누가 렉 있는 것 같네요. 일단은 캐리건 사망했습니다. 아, 그런 것도 괜찮아요.
I'm here.
하지만 저는 그렇게 안 이용할게요. 아, 공격을 안 하는 이유가,
Not enough minerals.
야! 돈 줘야 해! 야, 이거 돈 먹는 기계인데? 야, 이런 쓰레기를 만나. 야, 이건 2원이야. 뭐야. 야, plague 아주 좋네. 야, 너 plague 뿌리는 사람. 잠깐만, 무슨 일이야, 방금. 잠깐만, 무슨 일이야. Plague 뿌리는 순간 비비기가 됐어. 무슨 일입니까? 아, 이거 제대로 좀 4라운드까지 가는데 4라운드까지도 못 갔네요, 지금. 아니, 그렇게 plague를 왜 죽였어? 왜 썼어, 방금. 그게 plague를 부리는 순간 비비기 당했어, 애들이. 아니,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물리 버그인가? 아니, 그런 건 아닐 텐데. 아리카다가 구하자, 빨리.
아, 이렇게 될 줄이야. 난 아까 전에 그 자리로 갈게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시민 옮겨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시. 그래서 저는 미친 이딴 게 나와요. 야, 나는 왜 이딴 거 나오죠? 난 레디를 받겠습니다. 레디 박자. <clears throat> 레디 박아요. 나는 뭐 이게 나왔는데 뭐 괜찮을 거예요. 괜찮을 거야. 아마도. 에이, 마니나. 아니다, 아니다. 그냥 하자. 야, 데미지 센데? 체력이랑? 시즈 박아라. 노랑아, 시즈 박아. 됐어요. 시작하면 이렇게 주는데 이건 나중에 쓸게요. 이거는 오, 좀 괜찮네요. 마인. 여기는 벌컨을 못해가지고. 그러게.
Identify target.
하회 주결에. <laughs> 왜 뚫리지? 빠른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박아라, 뭐하냐. 갈색아, 시즈 박아. 오, 아, 개이득인데? 이거 봐. 이거는 너무 좋은데? 이건 너무 좋아요. 개이득. 여우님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만, 난 뭐지? 채팅 보면 나와요? 그래? 아, 그렇구나. 그래서 burrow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왜 zealot도 나오네요? 아까 전에 zealot 안 나왔는데? 가거님 안녕하세요? 아까 전에는 분명히 그게 안 나왔을 거란 말이야. 왜 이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헐. 야, 빠른 세금을 하셨구나. 여기 막았으니까 뭐 시작해도 되겠죠? 전 박았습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됐어요. 일단 유닛 4마리는 나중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나 혼자 막아야 돼?
누가 미리 시즈를 박은 거야? 나죠, 참고로. 자, 여기서 어차피 내가 캐리할 수 있기 때문에 뭐 괜찮아요, 여러분. 야, 여기 무슨 일이냐? 잠깐만. 죽이는군. 야, 갈새가 빨리 죽여. 시간초 있어. 그래, 들어와. 형이 상대해줄게. 야, 죽어요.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그래서 스톰이 짜세네요. 108점 하다고요? 괜찮아요. 누구나 퍼주지. 뽑지마, 뽑지마. 아, MC모? 그것 때문에 멸공의 뿔이 1위 했지, 덕분에. 아니, 이 자식이 나랑 스톰 대비를 하자는 겁니까? 이 자식이. 너 일로 와봐.
Forces are under attack.
너 이 자식이. 어디서 나랑 덤비자는 거니? 너 일로 와봐. 나 스톰 무한이야. 자, 10분이 지나서 이렇게 유닛이 파괴돼요. 그러므로 다시 보면 이번에 뭐가 나왔을까? 잠깐만. 야, 나 버그 걸렸어. 잠깐만. 이렇게 된 이상. 아, 이게 뭐야. 시작하죠. 메딕으로 킬맨 가세요. 아, 아무튼 안 좋은 거 나와서 좀 기분이 나쁘네. 아, 이럴수가. 너무 아까 전에 유닛이 안 나왔어요. 그리고 내거 꽝이었나? 아, 꽝도 있었나? 이렇게 된 이상 미네랄 100으로 여기다 시즈를 할 수 있어요. 여기 박으세요. 아니, 시즈 박아라니까 시간 없어. 됐어. 이번엔 마린이네요. 미리 시즈 박을거나? 아니다.
아이고, 이럴수가. 히드라랑 마린이라니. 원딜이 나오다니. 토비 루코님 안녕하세요. 왜 하필이면 원딜이 나오는 겁니까? 둘 다 마인인데? 이렇게 된 이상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이건 뭐. 야, 이거 spider mine consume 가능해요? 안되네요. 전혀 안되는군요. 될 줄 알았는데 전혀 안되네? Consume이 되면 얼마나 오질까. 아리아리오리님 안녕하세요. 그래서 consume이 안되니 아주 아쉽군. 쩝. 죽어 이 새끼들아. 죽어 이 새끼들아. 미네랄이 없대. 쟤. 일로와. 어? 야, 새로운 사실. 비콘에 가니까 마나 무한. 야, 새로운 사실이야. 비콘에 가면 마나가 무한이었네요? 나 이제 알았어. 아군 저거, 아, 이거 적으면 돼요. 아니, 아까 전에 하튼도 됐어. 이곳을 사수하세요. 이거 아주 좋군요. 아닌데? 아니네. 아까 전에 무한이었는데. 아무튼 볼게요. 연두님 뭐 하시는 겁니까, 지금? 연두 뭐 합니까? 아, consume이요. 당연히 알죠. 거니파쇼 삼님 안녕하세요. 그거 설마 누가 모르겠어요? 야, 형이 도와줄게. 간다. 형이 도와줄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됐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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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을 새끼들아. 타이머 보세요. 아, 그렇구나. 미안해. 큰일 났네. 얘 큰일 났다. 타이머가 큰일 나. 야, 흰색아, 너 무조건. 야, 이거 타이머가. 야, 이거 어떡하지? 하얀 뽑을 준비해. 어, 뭐야?
야,
Yes.
정률이 또 사라지는 거였네? 야, 정률이 또 사라지는 거였군요. 죄송합니다. 정률이 또 사라지는 건지 이제 알았습니다. 어제 처음 해가지고. KWBVS님, 딸구멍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갑니다. 일단 닥템은 선 마인이에요 또. 아, 이건 느낌이 안 좋은데. 야, 사라 캐리건. 야, 사라 캐리건 너무 극혐인데? 이거 큰일인데요, 너무? 난 하필이면 스파이더 마인이어서 너무 큰일이네요. 인베스트 캐논이 과연 캐리를 못했습니다. 이건 무슨, 둘 다 마인이네? 흰색 어떡하냐?
I'm waiting.
흰색아 유닛 뽑아. 아니, 흰색아 유닛 뽑으라고. 아니, 이것도 뭐하는 거야? 돈 뽑으라고 뚫린다고 이거. 뽑으라니까. 아, 진짜 뽑으라니까 진짜 말 안 듣네. WLDN님 그리고 리슴님 안녕하세요.